나 너무 놀랐다 진짜. 와, 여기 베개 누워가지고 내 거 영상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눈앞에 이게 갑자기 나오는 거야. 안녕하세요, 잉애입니다. <laughs> 밤 12시 반이에요. 제가 이제 영상 다 만들고 잘 만들어졌나 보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누워가지고. 근데 베개에 갑자기 요만한 벌레가 탁 등장하는 거예요. 근데 너무 놀라가지고 화들짝 일어났단 말이에요. 근데 그 뒤로 잠을 못 자겠어요. 그리고 저기 장롱 뒤에는 아, 깜짝이야. 막 개도 짖어. 놀라라. 도마뱀도 있었잖아요. 저는 잘 때 이렇게 안대하고 잔단 말이에요. 근데 안대 이렇게 하고 있으면 갑자기 벌레가 또 나타나서 내 몸을 막 기어다니지 않을까? 도마뱀이 막 기어다니지 않을까? 막 그런 생각 때문에 긴장이 돼가지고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눈 감고 있으니까 괜히 뭐가 막 근질근질 기어다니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기분 탓이지만 막 하품이 막 나와도 입안으로 벌레가 들어오는 건 아닐까? 막 그런 상상까지 되면서 과장 조금 보태가지고 산속에 빨개 벗고 혼자 누워있는 기분이었어요. 또 무서워가지고 못 자겠고. 근데 제가 잠을 못 자고 막 피곤하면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아요. 내일 방비엥에 가면은 낮잠을 자든가 뭐 일찍 자든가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고, 일단 지금은 너무 잠이 안 와. 아니, 이 숙소를 하루만 묵어서 다행이지 못 모르고 묵었으니까 그냥 참는 거지. 만약에 2박을 했다? 그러면은 저는 못 버팁니다. <laughs> 바로 도망갑니다. 이제 2시가 됐는데 아직도 잠이 안 와서 드라마를 켰습니다. 어차피 드라마를 내일 보면 내일 편집할 시간이 줄어들잖아. 그러니까 오늘 보는 것도 어떻게 보면 나쁘지 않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차피 잠을 못 잤어. 들으셨죠? 어차피 잠을 못 잤어. 휴, 다행이다. 어차피 못 잘 거를 괜히 눈 감고 자려고 애쓰지 않고 드라마를 보는 것 얼마나 효율적인가. 현재 시각 4시 55분입니다. 결국 밤을 꼬딱 새웠고요. 한 4시부터 약간 피곤하긴 했는데 제가 5시 반 정도에 일어나야 되는데 1시간 반만 잘 수 있을까? 내가? 자신이 없더라고요. 아싸리 그냥 날밤을 깠고요. 아직 젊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하루 정도는. 12월 11일 오전 5시 30분입니다. 숙소는 원상복귀 시켜놨고요. 저는 조금 이른 시간이긴 한데 어차피 여기 있어봤자 잠만 오고 할 것도 없어가지고 좀 일찍 버스 터미널로 가서 버스를 기다리려고요. 조금 피곤해. 아무도 안 계시네? 응? 대문도 안 열려있네? 큰일 났네? 나 나가야 되는데? 지금 아무도 안 계시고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이거 키 저기 두고, 저기 보면 문이 닫혀 있어요. 대문이. 저걸 제가 열고 가야겠습니다.
누구 나오시나? ສະບາຍດີ. I check out. Sorry, bothering your sleep. Bye bye. <laughs> 저기 달 뜬 거 보여요? 보인다. 달이 되게 은은하게 구름 속에 떴걸랑요? 아직 조금 이른 시간이라 가지고 다 깜깜하네요. 퓨, 다행히 걸어갈 수 있는 거리로 숙소를 잡은 거여가지고 걸어서 한 15분 정도면 가요. 큰 길로 나오니까 조금 불빛이 있네요. 와, 아무도 없다. 제가 캐나다에서 카지노 딜러 했을 때 신입 딜러니까 graveyard라고 이제 새벽에 일하고 새벽에 끝나는 그런 shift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일을 마치고 나오면은 버스도 없고 뭐 어떻게 걸어야지. 한 1시간 정도를 걸었던 것 같아요, 편도를. 그때도 새벽이니까 사람이 아무도 없었거든요. 지금처럼. 이게 사람 없는 새벽거리를 걷고 있으니까 그때 생각이 납니다. 와, 씨, 움직일 것 같아. 여기도. 와, 폴아웃이라는 게임 아세요? 와, 진짜 차도 한 대도 없고 이럴 때 해보고 싶은 게 이제 도로 가운데 서보기. 하지만 차가 오는 것 같다. 다시 들어가자. <laughs> 차가 뒤에서 한 대 옵니다. 아니, 여기 버스 터미널 바로 앞이거든요? 근데 가로등이 하나도 없어. 너무 깜깜해. 버스 터미널 앞에 가게들은 슬슬 오픈 준비를 하는 것 같고요. 바로 여기가 버스 터미널이것인데요. 도착했습니다. 빠정. 아, 사람 있네. ສະບາຍດີ. I want to go to train station. ສະບາຍດີ. 현재 시각 5시 50분이고요. 버스가 벌써 있네요. 20분 전인데. 그래서 다행히 무사히 탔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아침 버스를 예매한 것이 좀 마음에 안 들었는데 오늘은 너무 감사해요. 왜냐하면 그 숙소를 한 시간이라도 빨리 나오고 싶었어. 물론 호스트분은 굉장히 좋은 분이신데 그 숙소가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조금 낡고 이런 부분이, 그리고 벌레가 어디서 들어오는지 모르겠어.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것이 좀 힘들었다. 근데 숙소 주인분은 아주 좋으신 분이다.
잠시 후.
갑자기 기차역 도착했고요. 보이시죠? 제 뒤에 기차역. 무지무지하게 큽니다. 와, 해 뜬다, 해 떠. 아, 참고로 버스는 6시 10분 정각에 출발했고요. 도착 시간은 6시 37분이었습니다. 저는 아침 버스라서 차도 별로 없었고 또 정차하는 정류장도 하나도 없이 그냥 바로 왔었거든요. 그래서 오후 버스는 아마 조금 더 늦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확실하진 않아요. 여기 무슨 기념사진 포토존이 있나 봐요. 저 원래 이런 거 안 찍는데 지금은 시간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찍겠습니다.
보면은 엄청 사람이 많아요. 지금 이게 아침차거든요? 아침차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다. 오후 3시 표는 매진이었잖아요. 그럼 오후 3시는 얼마나 더 많은 거야? 어마무시하게 사람이 많구만. 이렇게 줄 서요. 들어가는 것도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할 것도 없으니까 조금 일찍 들어가서 화장실 좀 갈게요. 화장실도 가고 물 좀 사 먹고 목이 너무 말라. 와, 제 뒤로 벌써 이렇게 줄이 섰어요. 근데 입장 줄이 금방금방 줄어들어가지고 뭐 그렇게 오래 기다리진 않습니다. 입장하는 거는. ສະບາຍດີ.
You receive next but 7 o'clock and 8 o'clock don't check in.
아, 오케이. 오케이, 9:20.
Yes.
오케이, 오케이. ຂອບໃຈ. 확실하게 알아들은 건 아닌데 아마 제가 기차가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저기 안내해주는 언니가 7시랑 8시 기차는 타지 말라고 주의를 준 것 같아요. 기차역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고요. 가방 검사하고요. 여기 쭉 앉아서 대기할 수 있는 의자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상당히 깔끔하고 또 넓다는 인상을 받고 있습니다. 확실히 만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다 깨끗깨끗해요. 문제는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 지금 6시 50분이거든요. 목이 좀 말라가지고요. 음료수 좀 사 먹을게요. 여기는 뭘 팔아? 과자인가 봐요. 아니다. 과일 말린 거다. 여기는 차, 여기는 커피, 커피. 약간 기념품 같은 거 파는 느낌인데요. ນ້ຳດື່ມ một cái.
남등.
야, một cái. 기차가 뭐 하나 왔거든요? 근데 저게 제 기차는 아닐 거거든요? 기차 타려는 사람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기차 타려는 사람이에요. 혹시나 기차역에 free 와이파이 있나 찾아봤는데 공식적인 free 와이파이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이름이 없어. 기차 뭐 이런 이름이 없어. 아, 나 이제 알았어요. 이 회색 의자는 철제라서 궁대가 너무 시렵고 여기 앞에 있는 갈색 의자 있죠? 이거는 인조가죽이야. 어쩐지 사람들이 다 이 갈색 의자에 앉아있고 저 뒤쪽에 회색 의자에는 몇 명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여기가 입구랑 가까워서 사람들이 이쪽에 더 많이 앉아있나 보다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 저 회색 의자는 그 엉덩이에 닿는 부분이 철이어가지고 궁대가 너무 시려워요. 제가 여기 앉아가지고 기차를 기다리면서 느낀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돈을 조금 더 내시고요. 기차 타기 1시간 전에 택시 타고 그냥 오세요. 큰일 났다. 저 유심에 충전해둔 데이터가 200메가밖에 안 남았어요. 이런 의자 같은 데를 봐도 중국어랑 라오어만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 승려를 위한 특별석이래요. 승려 좌석 신기하다. 그리고 이렇게 하트 붙어져 있는 거는 노약 좌석. 그래서 노약 좌석하고 승려 좌석 이렇게 있습니다.
Yeah. Oh, oh, sorry. <laughs> Here.
Oh, that's okay.
Thank you. He's your companion? Oh, if you want, I can change. You want?
Yeah, why not?
Yeah,
<laughs> Thank you.
yeah. 1F. Here. Look around. Yeah, you're here. สบายดี คนเกาหลี You want here? I think there. Okay, wait, wait. 옆에 외국인 커플들이 계셔가지고 자리 바꿔드렸는데 짐을 저쪽으로 둬야 될 것 같아요. 방비엥? 루앙프라방? 루앙프라방? 루앙! 루앙, 아. 거의 사람이 꽉 찼어요. 만석이요, 만석. <laughs> 짜이.
ຂໍອະນຸຍາດກະເປົາທ່ານໃດນະນີ້
It's mine. ใจ
ສິງກະໂປ ຟີລິບປິນ ເກົາຫຼີ ເອີ ເກົາຫຼີ ເອີ ເວົ້າລາວໄດ້ Speak Lao?
คนเกาหลี A little bit, yeah.
Little A little.
안녕하세요. 네? 네? 아, 네, 네, 취미로 해요. 와, 빠르다. How many days you guys more stay in Laos?
Not sure.
Not
sure. Maybe 1 week, maybe a little bit longer.
You didn't buy return ticket?
No, no.
Oh.
We started in Singapore.
Ah, me too.
Yeah?
Yeah, I'm from Vietnam.
You're from Vietnam?
Yeah, to bus in Laos.
Okay.
Yeah. 방비엥에 도착했고요. 내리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좋아가지고 아우, 기분이 좋네요. You guys already reservation hostel?
Hotel.
Yeah.
Yes.
Already they will pick up you guys.
I don't know.
Oh, because I heard only 30 kip, 30,000 kip, some minivan.
Yes.
Yeah, they pick drop the hotel. 30,000 ກີບ.
ເຈົ້າ ລົງໃສ ເກົາຫຼີ ລົງໃສ ເລີຍ ໂອ້ ໄດ້ພາສາລາວຫຼາຍເນາະ.
ຄົນເກົາຫຼີ ຂອບໃຈ. <laughs> I just wondering how many kilogram this bag?
15.
15.
Yeah.
Oh.
And yours?
10. <laughs> Yeah, similar. Yeah. <laughs>
But I don't know which one is comfortable. This one I think is more comfortable for the bag.
Yeah, because sometimes carry, sometimes backpack.
Yes.
It's also backpack, so it's like this.
Ah, that's good.
Yeah, so sometimes when I ride bike, bike taxi,
Yes.
Yeah.
backpack, and sometimes just carry.
No, that's good.
Pretty good.
Bye bye.
Bye. Have a nice trip.
Have a nice trip too.
See you.
See ya.
<laughs> Maybe.
Maybe Blue Lagoon. <laughs> ຂອບໃຈ. 네, 이제 제가 미리 봐놨던 숙소로 한번 가보려고요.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Is there a room available?
Yeah.
ເທົ່າໃດ one night?
You can speak Lao.
<laughs> A little bit.
Korean.
Yeah, I'm Korean. ຄົນເກົາຫຼີ.
ເກົາຫຼີ.
<laughs> Is there Wi-Fi fast in the room?
You check, you connect to Wi-Fi, boutique Vang Vieng.
But I'm curious in the room also fast.
So I put your room is near to the Wi-Fi.
What time?
It's we are make because the customer maybe like a 12.
12. 지금 환전소 찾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환전소가 잘 안 보이네요. 가는 길에 슬리퍼 있으면 슬리퍼나 하나 살라고요. 제가 신고 온 신발이 하얀색인데 막 베트남 비 올 때 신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더러워져가지고 좀 빨아야겠어요. 그동안 신을 슬리퍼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래할 동안 신을 슬리퍼 하나 샀어요. 5만 동이래요. 야, 이거 무슨 money exchange가 문제인데? 아, ສະບາຍດີ. Do you know where money exchange?
한국 분이세요?
아, 네. <laughs>
아, 동남아 필이라서 한국 분 아니시잖아.
아니, 다 그렇게 보는데 한국인이에요.
아, 그러네요.
<laughs> 네.
뭐.
아니, 환전하려고 하는데 환전소가 안 보여가지고요.
아, 환전소 얼마나 하시려고?
네. 100달러 정도 하려고요.
여기 가셔서.
네, 어디요? 아, 감사합니다.
나는 아니까.
아,
100달러. 오늘 많이 주네.
어제 173.
얼마 주대?
어제 173.
어디서?
비엔티안.
그래, 요 173 똑같이 주잖아.
똑같네. 아, 응.
원래 방비엥은 100달러 바꾸면 5만 킵 작게 줬어요.
아,
원래 5만 킵 작게 줬는데 지금은 만 킵 정도 차이 난다는데 여가 많이 쳐줘요. 저는 좀 작게 쳐주고.
아, 감사합니다.
173 주네. 170. 오토바이 렌트 하실 거예요?
네, 내일 하려고요.
내일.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 알아서 갈게요.
예?
감사합니다. 오, 운 좋게 한인분 만나가지고 잘 쳐주는 환전소 가서 환전했어요. 근데 어제 비엔티안에서 했던 거랑 똑같은 금액이네요. 그 비엔티안에서 많이 해올 걸 그랬다. 비엔티안에 있다가 방비엥에 오실 분들은 비엔티안에서 많이 해오세요. 아, 나 바본가 보다. 그 사장님 만난 김에 핸드폰 데이터 사는 것도 물어봤어야 되는데 그거 환전에 정신 팔려가지고 못 물어봤다. 아. ສະບາຍດີ.
You have a SIM card already?
Yeah, I have SIM card already.
What you need?
Oh, I need only 10,000 kip.
Oh, 10,000 kip.
Yeah.
Sorry, this I have this packet.
Oh.
If you have a SIM card minus 20 or discount 20, you pay just 30,000 kip.
But I know it's 10,000. <laughs> I already used that package.
Don't have. Sorry.
How about 20,000?
30,000 kip.
30,000 only? 아, okay. Thank you, ຂອບໃຈ.
Yeah.
아니, 10,000깁짜리를 3만 깁에 팔면 어쩌자는 거야. 내가 2만 깁까지 양보했는데. 바쁘신가요 혹시? ສະບາຍດີ.
ເຈົ້າຄາວຽກບໍ່?
아, 혹시 제가 10,000 드리면 핸드폰 데이터 충전할 수 있는 10,000짜리 여기서 구매해 주실 수 있나요?
10,000.
응.
ບັດເຕີມ ບັດເຕີມ.
응. 왜냐하면 저 사람들은 저한테 비싸게 팔아요. 저는 원래 가격을 알고 있습니다.
ຂ້ອຍແພງ.
응.
ເອີ 10,000 ຫຼັກຫຍັງ?
응. 그지? 10,000, 응.
ຫຼັກເກົ້າ ຫຼັກຫ້າ.
ລາວເທເລຄອມ.
ເອີ ຫຼັກຫ້າ.
ຂອບໃຈ. 저 사람들은 저한테는 3만 원에 팔아요.
30,000.
<laughs>
ຢູ່ປະເທດໃດ?
ຄົນເກົາຫຼີ.
ເກົາຫຼີ.
응, ຄົນເກົາຫຼີ. 지나가는 아저씨분한테 도움 요청해가지고 도와주신대요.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ໂອ້
Thank you. Bye bye.
Bye bye.
<laughs> 이거 10,000깁인 거 버젓이 써있는데 이거를 3만 깁에 사라고 나보고? 제가 솔직히 2만 깁이면 한 뭐 1,500원 정도인데 1,500원 사실 큰 돈은 아닌데 부당하게 그렇게 2만 깁을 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 바로 옆에 있는 슈퍼 아주머니는 옆집이니까 아무래도 좀 관여하기 싫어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나가신 아저씨들한테 물어보니까 한 큐 됐습니다. 이게 약간 그 긁는 복권 있죠? 그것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를 긁으면은 이렇게 번호가 나옵니다. 요 번호 있죠잉? 요거를 등록하면 되는데요. 어떻게 등록하는지를 모르겠네. 찾아봅시다. 라오텔레콤 how to refill. 오케이, 찾았어요. 별 121 별, 그다음에 숫자 누르고 샵. 네, 10,000깁 충전됐고요. 이렇게 제 번호에 돈이 충전됐잖아요. 그러면은 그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패키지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그 코드 눌러가지고 등록하면은 끝입니다. 이렇게 패키지를 등록하고요. 그럼 이렇게 떠요. 패키지 등록됐다고. 10,000깁이니까 750원에 5기가 쓸 수 있어요. 3일 동안. 그나저나 아직 제가 밥을 안 먹었는데, 근데 제가 오늘 잠을 한숨도 안 잤잖아요. 그리고 플러스 이 땡볕에서 좀 걸어다니까 너무 더워. 그래서 입맛이 뚝 떨어졌어. 뭘 먹고 싶은 생각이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근데 아까 저기에 뭐 과일 있던데 한번 쳐다볼까? 있다. 아직도 있다. 과일 좀 먹을까? 어머, 날파리가 너무 많다. 이거 안 되겠다. 날파리가 고프로에 찍혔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한 100마리쯤 되는 게 우왕 하면서 갑자기 우왕 하니까 못 먹겠더라. I think you guys room is mine now. <laughs> Check out, right? Check out, right? Yeah, I'm checking. Do you want more today?
Yes, but we are moving to another hotel.
Other hotel.
Yeah.
Why? Here not good?
Well,
Yes.
But pretty cheap though.
Yeah, it's cheap, but it's still under renovation, so
Yeah, kind of noisy, right?
the noise and toilet is broken and TV is broken also.
Oh, really? Hmm?
<laughs>
You know what? I book one day and I will book one day more, my plan.
Yeah,
But now my plan canceled. <laughs> Only one day.
that's why we are moving to another hotel.
Because I saw review in Google Maps. According to review, very nice, very clean.
Same, the same.
Yeah, yeah.
And I found out everything is broken.
Oh, really?
So some research on the review.
Uh-huh.
Some of them, I think is
Kind of advertising, right?
yeah.
Or friend, family. <laughs> I think so, I think so.
That's why.
큰일 났는데요. 여기 호텔 방이 생각보다 그렇게 좋지가 않은가 봐요. 구글 리뷰에는 막 되게 좋다 이렇게 써 있었는데 약간 친구들이나 가족들을 써가지고 댓글 알바를 한 것 같다는 의혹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Yeah, and you are here.
아, Wi-Fi here. Okay. 아, it's okay. 이 숙소 별로라고 하던데 어떡하지? 일단은 들어왔으니까 하루는 묵어볼게요. 너무 또 저분들이 안 좋은 방에 걸렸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한번 제가 직접 겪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똥인지 된장인지. 발견해버렸어, 똥을. 이 의자가 없어, 의자가. 나 이거 편집해야 되는데 의자가 없어. 제가 아래 내려와가지고 의자 달라고 그랬어요. 그 언니들 말이 맞았어. 일단 전체적인 방의 모습은, 어머, 이게 이상하다. 이거는 이게 키는 거고 이거는 이게 키는 거네? 웃긴 게 다 있냐? 어쨌든 화장실은 이렇고요. 뭐 딱히 그거 뭐라 그래요? Amenity인가? 그거 있잖아요. 칫솔이랑 이런 거. 그런 건 없네요. 그냥 이렇게 있고요. 방은 그냥, 예, 방이고요. View는, 네, 일단 view는 똥이고요. 나머지는 차차 먹어보면서 된장인지 똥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래도 에어컨이 시원해가지고 좋아요. 그러면 저는 좀 씻고 좀 쉬고, 그리고 오늘 잠을 못 잤기 때문에 편집을 그냥 후딱 치고 일찍 잘까 싶기도 하고, 그거는 일단 씻고 말씀드릴게요.
잠시 후.
저는 이 숙소가 그 언니들이 말한 것만큼 엄청 나쁘진 않은데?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에요. 근데 도저히, 이거는 도저히 아, 숙소를 바꿔야겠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수압입니다. 수압. 보이세요?
이 수압이, 아니 수압도 수압이고 물의 양이 너무 작아. 쫄쫄쫄이야. 미치겠어. 세면대도 마찬가지고요. 아, 저 쫄쫄거리는 물로 뭘 해. 씻으려고 옷 다 벗고 탁 수도꼭지 딱 열었는데 물이 진짜 이렇게 나오는 거 보고 다시 옷 다시 주워 입었어요. <laughs> 아니 물이 어쩜 저렇게 쫄쫄쫄 나와요? 나 미치겠네. 이것 때문에라도 내일 당장 숙소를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일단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내일 숙소도 옮기고 또 오토바이도 빌려가지고 본격적으로 방비엥을 한번 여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Bye! 정말 오랜만에 하루를 꼴딱 세웠다. 일기를 쓰는 지금도 기절할 듯이 졸리다. 라오스에서는 숙소 운이 따라주질 않는 것 같다. 아니면 베트남처럼 저렴하고 좋은 숙소가 없거나. 내일은 본격적으로 자유로운 탐험을 해야지.